하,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매찬이 현재 백삼십육이거든요. 라주크를 아낀다고 해서 샤코에 제가 아직 토파즈 제작을 안 했어요. 하나 할까? 뭐 이거 한다고 달라질지 모르겠어. 하지만 조금이라도 보스런이나 디아블로 같은 거 잡을 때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뚫읍시다. 뚫어 뚫어. 아끼다 똥된다 이거. 자, 매찬 이십사 업그레이드. 크, 요걸로 조금이나마 득템의 확률을 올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매찬이 전부는 아니지만 높아서 나쁠 거 없죠. 가봅시다. 오, 뭐야. 야, 매찬을 올린 효과가 바로 나오는 건가? <laughs> 자, 유니크 반지 나왔습니다. 근데 뭐 이제 유니크로 나오긴 했는데 뭐 별거 나왔겠어요. 한번 까볼게요. 아, 이거 봐. 색깔만 금색이지 안에는 쓰레기야. <laughs> 아, 그래도 유니크 반지가 나왔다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효과를 바로 봤잖아. 그죠? 어, 그럼 된 거야. 효과가 맞는 건가 근데?